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막상 생각해보면 잘 모르겠죠? 무엇이 행복인지부터 내가 그것을 잘 따라가고 있는 건지 말이에요. 내가 잘 살고 있는지, 행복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는 아마 지구상 80억 인구의 모두가 항상 고민하는 주제일 겁니다. 100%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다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간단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우선 행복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일단은 모두 느낀 바가 다르겠지만 사전을 찾아봤을 때 행복이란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며 흐뭇함 또는 그러한 상태라고 말을 하더군요. 쉽게 말하자면 기분이 좋고 평온한, 그냥 좀 이렇게 잔잔하게 좋은 상태, 이런 거죠. 느낌 알죠? 저는 이번 영상에서 행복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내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거 하나, 이 어떤 하나의 행동을 하면 모두 똑같이 행복해진다라고 단정 지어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 지구상의 80억 인구는 개개인이 각각 모두 너무나 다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제가 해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정말 효과가 좋은 자신의 행복을 조금 더 찾아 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행복노트와 불편노트를 적는 겁니다. 두 개가 작성하기 힘드시다면 일단 행복노트라도 작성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복잡한 거 아니니까요. 바로 설명드릴게요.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님이신 김경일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행복의 크기에 집착하지 말고 빈도에 집착하라. 저는 이 말을 듣고 저의 삶을 다시 생각해 봤는데요. 이거 정말 맞는 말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엄청 큰 한 번의 행복감이 나를 한번 강타하고 가는 것보다 자잘한 행복감이 연속적으로 지속될 때, 그때 아, 요즘 좀 좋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던가요? 뭐 원하던 명품 지갑을 한번 샀어. 그게 뭐 천년만년 가는 거 아니죠. 그런데 오늘 아침에 밖에 나갔더니 바람이 시원해서 그냥 좋았고, 카페에 가서 오늘 처음 골라본 메뉴가 맛있어가지고 기분이 좋았고, 중간에 또 친구랑 대화를 하는데 그냥 소소하게 재미있었고, 이런 작은 재미와 작은 행복들이 모여서 아, 요즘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김경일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역경을 이겨낸 위인들은 자신들이 언제 행복해지는지를 알고 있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를 언급해 주셨습니다. 난중일기 속에 먹는 얘기가 엄청 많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위인들은 항상 거대한 목표만을 생각하고 항상 강인할 것 같지만 더 중요한 것은 과정 과정 속에서 본인을 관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큰 프로젝트나 큰 목표가 있어서 혹은 자신의 개인의 목표가 있어서 나를 더 성장시키고 나의 삶을 장기적으로 드라이빙해야 할 때 우리는 중간중간에 연료가 필요합니다. 인간에게는 그게 정말 복합적으로 드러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중간중간 느끼는 행복한 기분들, 이런 것들이 지치지 않고 우리가 번아웃이 오지 않고 롱런할 수 있게 해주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요. 아, 그렇다면 무엇이 나에게 행복, 연료가 될까? 나는 어떨 때 행복할까라는 거예요. 갑자기 떠올리려고 하면 잘 떠오르지 않을 거예요. 내가 돈을 받아야 행복한가? 내가 게임할 때 행복한가?
나는 언제 행복했더라? 잘 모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행복노트 그리고 불편노트를 작성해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정 귀찮으시다면 행복노트만 하셔도 정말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복노트, 불편노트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노션을 활용해서 행복노트와 불편노트를 작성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 행복노트의 일부분을 간략하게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방식이든 상관없지만 가끔 우리가 그럴 때 있잖아요. 나 지금 되게 기분 좋다. 좀 행복한 것 같은데? 아니면 소소하게 나 이거 이런 거 되게 좋다. 내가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건 좀 별로인 것 같아. 오늘은 좀 기분이 나빴어. 하는 것들을 수집하는 겁니다. 수집한다고요. 돌 모으는 맹구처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막 메모를 해놨다가 시간이 날 때 좀 분류를 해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노션으로 이렇게 쓴 노트를 보면 저는 주로 새로운 경험이나 만들기, 그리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었을 때, 그리고 맛있는 거 먹을 때, 이럴 때 행복감을 느낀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뭐야, 되게 거창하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되게 거창하지 않은데 나에게는 특별한 의미를 주는, 나의 일상 속에 소소한 행복을 주는 것들을 찾는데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연료가 되어줄 것이기 때문이에요. 스스로를 행복하게 하는 아주 확실한 어떤 것, 그것을 기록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카페에서 난 이 메뉴가 너무 좋다. 매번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 힘들 때 그 커피집이 근처에 있다면 그거 하나 사 먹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연료를 좀 채울 수 있는 거죠. 좀 힘들었는데 뭐 이 커피 마시니까 좀 더 힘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죠. 여러분들이 하루 중간중간에 전체적인 일정의 중간중간에 남는 시간이 생겼을 때나 나를 위한 여가 시간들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을 때 자신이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를 알면 나에게 확실한 행복한 휴가를 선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행복 노트를 작성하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불편 노트라는 건 뭐냐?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객관식 문제를 풀 때 답을 바로 체크하는 경우도 있지만 답이 좀 여러 개 아리까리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뭘 쓴다? 우리는 소거법을 썼습니다. 불편 노트란 내가 싫었던 걸 써보는 거예요. 아까 노션으로 보여드린 행복 노트가 있었잖아요. 같은 형식이지만 내용을 반대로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이런 걸 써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만 추가로 적어주시면 좋은 게 뭐가 불편한지, 왜 불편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좋게 생각해 볼 수 있을지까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오히려 좋아 라는 거죠. 프레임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군대에서 읽었던 책인데 프레임이란 뭐냐? 틀이죠. 쉽게 생각하면 선글라스를 쓰는 겁니다. 우리가 빨간색 선글라스를 쓰고 세상을 보면 세상이 온통 빨간색으로 보일 겁니다. 초록색 선글라스를 쓰고 세상을 보면 세상이 초록색으로 보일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그냥 무작정 싫다라는 프레임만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기에는 세상은 너무나 다면적이고 우리는 너무나 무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직관적으로 느꼈을 때 별로 좋지 않았을지언정 이걸 어떻게 더 좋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를 떠올린다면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 능력 상승이나 혹은 어떤 특별한 상황이 됐을 때 다시금 그것을 떠올려서 오히려 문제 해결에 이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특히 이번 방학 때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혼자 여행을 떠나보는 거였어요. 해외여행을 아직 혼자 떠나기에는 살짝 쫄리는 감이 있어서 국내 여행을 혼자 일주일 동안 다녀왔는데요. 처음에 하루 이틀 정도에는 여행을 다니느라 정신이 없어서 나에 대해서 돌아보거나 와닿는 감정이 없었는데 3, 4일째부터 뭔가 와닿았습니다. 바로 뭐냐? 제가 구름과 바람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저는 평소에 뭐 구름이나 바람에 대해서 뭐 좋다고 생각한 적, 그냥 특별하다고 여겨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좋았어요. 어디 뭐 산에 올라가서 경치를 보는 거, 막 나무를 보는 거는 딱히 저는 아무런 와닿은 게 없었습니다. 바다에 가서 물 자체를 쳐다보는 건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다에 갔을 때 하늘에 펼쳐진 구름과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 저를 굉장히 좋게, 굉장히 저를 풀어주는 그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시각보다는 좀 촉각적인 부분에서 제가 좀 더 만족감을 느끼고 민감한 사람인 것 같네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런 선택을 내릴 수 있겠죠. 마음이 복잡하거나 정말 아무도 없는 곳에서 쉬고 싶을 때 근처 공원에서 날씨가 좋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 때 하늘을 보면서 휴식한다 라는 선택지가 저에게 생긴 거죠. 이것은 뭐 장소에 관한 선호였는데요. 음식에 관한 것, 뭐 대화 주제, 사람에 대한 것, 이런 것들도 조금 조금씩 저의 호불호를 확실하게 기록하면서 나라는 사람을 좀 더 알아가고 그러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행복의 강도보다는 행복의 빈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행복의 빈도를 더 늘리고 그리고 내가 언제 행복한지 알기 위해서는 행복노트와 불편노트를 작성하면 됩니다. 행복노트에는 강박을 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이 그냥 좋았을 때, 그냥 아, 나 좋다 할 때 그때 한 번만 아, 맞다, 노트에 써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좋았던 상황, 뭐 좋았던 구절, 좋았던 사람 이런 걸 써보고 나중에 돌아보면서 아, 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파악을 해주시면 됩니다. 불편노트 같은 경우에는 반대입니다. 우리는 소거법이라는 것을 일상에서 사용할 수도 있죠. 무엇이 나에게 최선인지 잘 모를 때는 가장 좋지 않은 것들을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가 좀 많이 싫었던 것, 나는 이런 음식이 정말 싫은 것 같아, 혹은 아, 나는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정말 불편하고 싫은 것 같아, 이런 것들을 적어보는 겁니다. 다만 불편 노트를 작성할 때에는 한 번만 더 짬을 내셔가지고 오히려 좋을 수 있을까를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겁니다. 노션에 간단하게 시스템을 구축해 보아도 좋고 엑셀 잘하시는 분들은 엑셀에 하나씩 모아봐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기록하고 수집하는 거예요. 기록이 기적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고 자신만의 행복 리스트를 하나하나 수집해 가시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시고 그리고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앞으로도 더 이런저런 생각과 도구들을 함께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라이프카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